근데 오 분에서
자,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오사카요. 근데 원래
아, 잘 안 들려요. 오사카용. 예. 지금 짐을 붙이려고 하고 있고요. 저기서 다영이가 저를 기다리고.
우와야, 왜 저래?
다영아, 담배는 들고 타면 안 돼, 알겠지?
내가 고지하고.
다행이네.
きのこのこのこ元気のこエリンギまいたけぶなしめじ。
유후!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의 먹방은 순두부찌개. 야르. 지야 빨리 와. 응. 저 어디 가노?
아, 저희 이제 갑니다.
きのこのこのこ元気のこエリンギまいたけぶなしめじ。
자, 저희는 이제 공항에서 나왔고요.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어디 가죠, 저희?
먹으러 가요.
아마도? 아마도? 우와. 밥 먹으러 왔어요. 아, 먼저 가. 니오이, 니오이가 오이시. 니오이. 냄새가 맛있다. 자, 지금 저희는 뭘 먹으러 왔죠?
샤브샤브요.
샤브샤브요? 나 이 번.
아, 귀엽죠. 나도 이 번 할래.
저녁 야무지게 먹고 팀랩 왔어요.
예쁜 구조물이 많아서 구경하기 좋았어요.
예? 오.
명채 기다리면서 이것도 봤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안 보이네. 이야. 일어나라, 우리
きのこのこのこ元気のこ。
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했고요. 다영아, 같이 가자. 자, 저희는 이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네.
예.
와. 응? 아니, 먹은 흔적이. 저희가 먹은 거고요. 저희 오늘 하루 일정 끝내고 지금 자려고 누웠습니다. 쟤는 지금. 저희는 지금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오늘의 먹방은 감자튀김. 미안해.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해리포터 테마가 가장 좋았어요.
예, 급발진 너무 심해요.
승질 내는 것 좀 보세요.
마리오 테마도 귀여웠지만 전 사실 마리오 게임 안 해봤어요.
여기선 아는 척 해야 할 것 같아요.
유니버셜에 제대로 한눈이 팔려서.
영상이 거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유유!
오늘의 먹방은 햄버거 스테이크. 미안해.
여러분, 저 됐어요.
진짜 됐어요.
거지 됐어요. 자유 시간을 더 주는 줄 모르고 냅다 돈을 다 써버렸지 뭐예요. 결국 잠시 노숙했습니다. 하하.
너무 쪽팔렸어요.
저희 드디어 전공에 맞는 방송국을 보러 왔습니다.
스튜디오 구경도 하고 체험도 했어요.
오.
한국 방송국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뭔가 일본만의 아날로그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비슷한데?
모든 일정을 끝내고 공항으로 갑니다. 저는 정말 몰랐어요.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요. 엥? 비행기가 지연됐습니다. 그냥 어그로 좀 끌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는 지금 공항에 왔고요. 아, 야르. 지연된 비행기 야르.
공항 도착했습니다. 아주 즐거운 이 박 삼 일 일본 여행이었다. 야르.
야르.
버스를 타고 조심히 귀가했습니다.
송가인 사랑해요.
덕분에 첫 해외여행을 다녀왔는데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이박 삼일이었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것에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또 가고 싶습니다.